안녕하세요, 갱재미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보석 관련 공지가 올라오면서 좋지 않던 로아 분위기에 기름을 부어버린 격이 됐는데요. 참고로 저는 나이스단도 아니고 로아 유저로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는 것이니 불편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안 보셨으면 합니다. 보석 조율 시스템은 한마디로 보석을 캐릭터 귀속으로 변경하고 자유롭게 겁작을 오가면서 변환 시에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시스템입니다. 이것만 보면 괜찮겠지만 그에 따른 페널티도 있는데요. 캐릭터 귀속에서 거래 가능으로 변경 시에는 7일이라는 기간이 소모되고 곧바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크리스탈을 소모해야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것 말고도 다른 것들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 요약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형태 문제입니다. 라이브에서는 광휘의 보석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 라이브를 봤을 때 겉으로 표시가 안 될 줄 알았습니다. 조율에서처럼 세팅만 하면 알아서 겁장 변환만 될 줄 알았는데 보석 이미지가 바뀌고 형태 또한 바뀌는 걸 보니 아, 저게 내 캐릭터 정보창에 보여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 그래도 현재 로아 내에는 파티의 스펙컷이 엄청 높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공대장이라고 생각해도 캐릭터 정보창에서 그냥 보석과 광휘의 보석이 있다면 광휘의 보석을 좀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치 보존인데요. 이거는 유저마다 다를 수 있는데 대부분의 유저들이라면 게임을 하다 보면 본인의 아이템이 영원한 것이 아닌 서서히 가치가 하락될 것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서서히인데요. 하지만 최근 로아는 서서히가 아니고 패치로 인해 혹은 게임 방향성으로 인해서 가속화를 시킵니다. 내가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한 유저라면 허탈감이 생길 것이고 투자를 할 유저라면 오히려 라이브 방송을 보면 망설여질 것입니다. 패치 방향이 있다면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조금 더 멀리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죠. 세 번째로는 유저 갈라치기 운영입니다. 시즌3가 시작되면서 그때도 갈라치기를 심하게 당했습니다. 팔찌에 엄청난 골드를 투자한 사람들은 시즌3를 하드 리셋 수준이라고 얘기하고요. 그에 반해서 느긋하게 즐긴 유저라면 소프트 리셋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갈라치기식 운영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보석 조율 시스템이 그 극에 달한 것 같습니다. 나이스단, 이벤트단 등 동일한 클래스를 운영하는 유저들과 아닌 유저들에게 시스템상 오점이 아닌 게임 방향성에서 동일 클래스는 지양하라는 간접적인 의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즉, 내가 좋아하는 클래스를 6캐릭을 키운 게 잘못이라는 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20개가 넘는 클래스 중에 내가 원하는 클래스가 하나여도 동일 클래스를 키우는 게 권장이 되지 않는다는 말인데요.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런 형태가 계속해서 권장되지 않도록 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클래스를 해봤지만 재미가 없어서 하나의 클래스만 키우는 사람들은 간접적으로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건데요. 이게 현 로스트아크 라이브 방송에서 나온 유저 갈라치기 운영입니다. 마지막으로 산으로 가는 방향성인데요. 로아는 언제나 선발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선발대는 단지 새로운 신규 레이드를 먼저 하는 것뿐 다른 건 없었죠. 심지어 성장 또한 레이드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닌 골드로 강화만 열심히 하면 됐습니다. 후발대는 로스트아크에 적응할 수 있도록 스익, 휴모익 등이 뒷받침되면서 기존 중위권, 상위권 유저들이 잘 이끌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너무 빠른 성장과 싱글 모드 플레이로 중위권과 상위권 유저들이 도움이 없기에 게임을 정착을 하나 적응에는 뒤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저들 간의 스펙이 아닌 피지컬 격차가 높아지고 40풀마당과 같은 표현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중위권 유저들은 더 이상 성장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이만큼 해결해 줄 텐데 이런 생각에 지금 골드로 손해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생기는 것 때문이죠. 결국에는 선발대, 중위권, 후발대 모두가 힘들어졌다고 생각되는데요. 제 이야기를 마무리하자면 제가 플레이한 게임은 현재 없습니다. 하위 레이드에서 영차 영차 하며 열심히 했던 유저들은 싱글로 즐기고 있으며 언젠간 나도 선발대처럼 저 레이드에 도전하고 싶은 유저들은 벌목을 하며 도전보다는 안전을 택하고 있습니다. 선발대는 몇 년간 하던 똑같은 말에 공감도 못 얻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재학 디렉터님이 원하는 로스트아크일까요? 사실 저는 아직 로스트아크가 재밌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게임을 제 의사가 아닌 게임사 때문에 접히는 날이 올 것 같은데요. 적어도 유저들끼리 싸우는 패치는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까지 별 힘도 없는 한 유저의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변하는 것은 크게 없을 겁니다. 아직까지 로아를 즐겁게 즐기는 유저로서 티끌의 힘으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